이제 진행을.
최용석이라는 사람이 지금 행방불명이 되었습니다. 최용석은 최태민의
그건 뭡니까? 동생의, 동생의 아들.
조카죠. 어, 동생의 아들이니까.
예.
어, 이 사람이 팔십구 년에 최, 어, 박근혜 신당동 집에서 살았던 분이에요.
어, 박근혜 전, 박근혜 전 대통령과 하여튼 관련이 깊은 인물인데, 예, 최태민 씨 아들이고, 예.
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 집에 살았을 정도니까. 네. 이분이 연락이 한 십, 십 일 전부터 끊겼어요, 지금.
연락이 끊겼다고요?
네.
예.
전화 신호,
이분과 누가 주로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 연락이 끊겼다는 거죠?
최태민의 아들인 최재석 씨가, 최, 최재석하고 최용석과는, 어, 저, 사촌이지 않습니까?
아, 최태민 씨가 살해당했다고 주장한, 예.
사촌 간에 가깝게 지냈어요. 십 일 전까지.
최재석 씨는 이제 최태민 씨 재산을 그 최순실 씨 일가가 가져가고 뭐 살해 의혹을 제기했던 분이죠. 예. 예, 아버지가 살해당했다고 주장하신 최태민 씨 아들이죠.
아버지가, 어, 타살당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분의 사촌에 해당되는, 예.
그래서 이제 그부 사촌들끼리 하루에도 몇 번씩 통화하고 그랬는데 십 일 전부터 이제 연락이 좀 두절됐어요.
예. 아, 그렇게 최, 최재석 씨가 얘기합니까?
그래서, 음, 그럼요. 그리고 최재석 씨는 저자들이 자기에게 신호를 지금 보내고 있는 거 아닌가. 조심해라고. 뭐 그렇게 의심을 하는데 어쨌거나 이 방송을 들으시는 대한민국 오백만 국민이 듣고 있는 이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들으시는 최, 최용석 씨 아니면 주위의 사람들이 제보를 해주셔야 됩니다.
음.
살, 네, 네.
최용석 씨가 갑자기 사라졌다? 어, 박근혜,
만약에 일주, 앞으로 일주 동안에도 그분이 연락이 없으면은 이거는 경찰이, 어, 실종으로 단정하고 여기에 대한, 어, 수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신당동 자택에 어, 살았던 아주 가까운 최적, 최재석 씨의 사촌 동생이자 최태민 씨 아들, 이분이 열흘 전부터 갑자기 모든 연락이 끊어졌다.
음. 네.
이거네요. 예.
그리고 최재석 씨도 그렇고 조용래 씨, 조순제의 아들, 임선이의 그 손자가 되는 사람이죠.
예. 예. 최태민 씨의 부인의, 어,
임선이, 임선이의 아들인
부인의,
어보다들이죠.
조순제의 아들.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전,
예.
복잡해요.
전 남편의 아들이죠.
예. 아, 그러니까 이게 가게가 복잡한데요.
그러니까 모, 모계의, 모계 쪽에, 모계 쪽에, 모계 쪽에 외손자.
예. 조용래, 또 하나의 가족이란 책을 책을 썼지 않습니까? 조용래 씨, 그 다음에 최재석 씨, 또 뭐 고영태, 노승일 이 내부자들이잖아요.
예, 조용래 씨. 예. 예.
이 국면에서 이 내부자들이 굉장히 신변의 위험을 느끼고 있어요.
예. 내부 고발자들.
예, 예.
그렇게 파악이 되셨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아, 물론 저도
음.
아, 그 중에 안민석 의원 자신도 포함되고 있다고 지금 상당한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 저, 저도 느끼죠. 밤에 밤길 혼자 다니면은
예.
신변의 위협을
별 생각이 다 들어요. 그래서
혼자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 아니고요. 뭔가 실제로,
아, 신변을 그렇게 위협을 느끼는 거죠. 각자들이. 그래서 이, 이런 느끼, 위협을 느끼는 사람들이 수일 내로 모여서 서로가 지금 뭐 느끼고 있는 현실적으로 최순실 씨 같은 경우에도 미행을 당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뭐 그런 얘기는 여러 번 하셨죠.
노승일도 당했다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노승일 씨도 여러 차례.
저도 이상한 일을 최근에 겪었고요. 그래서 서로의 좀 이 상황들을 공유하면서 공동 대처를 할 필요가 있다는 그런 지금 결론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민석 의원의 공동대처는 또 다른 또 이 정보나 아, 이런 제보를 또 얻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고,
아, 이 신변의 위험을 느껴보지 않은 사람들은 상상하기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저는 정권이 바뀌면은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게 오촌살인 사건에 대한 이 수사를 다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신변 위협을 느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 이해 못한다는 말은 저는 이해합니다.
아, 안민석,
아니, 김총수도 사 년 전에 파리에서 이렇게 느꼈던 거 아니에요.
저도 이해합니다.
그래서 도망 다녔던 거 아니에요.
안민석 의원은 실질적으로 아, 뭐, 외국에 나와도 지금 호텔방에서 잠을 제대로 자지 않고 지금 로비에서 새벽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백 일 동안.
예.
잠자는 그런 사실도 있어요.
어, 불안해가지고요.
그런 정도로 본인이 불안해하죠.
아, 실제로 당사자들은
예.
음, 그건 제가 확인도 하고 있어요.
저도 오촌살인 사건 할 때, 그 뭐, 두바이에 가서 할 때, 하여튼, 안 겪어본 분들은 모르는데 무서워요, 실제.
두려움을 느껴요. 예. 음.
예. 소리 소문 없이 이 사망한 분들을 눈앞에서 이제 확인, 여러 차례 확인하다 보면,
아무튼 저희들이 최용석 씨를 이 뉴스공장에서 한번 찾아봅시다.
하여튼 뭐 안민석 의원이 또 아주 기획적으로 공안정국을 이렇게 형성하는 그런 의도는 아니겠죠.
알겠어요. 예. 공안 정국은 아니고,
지금은 뭐 공안,
공황정국은 힘 있는
공안은, 그렇죠.
그, 그러니까 지금은
자들이 하는 건데,
정부에서.
공안정국이 없어요.
저 같은 뭐, 예? 무줄도사 나부랭이가 무슨 공안정국을 조성하겠습니까?
자, 하여튼 이재명 부장판사에 관련해서는 후속 취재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얘기, 예.
그러니까,
거기까지고죠. 그죠?
아, 당연하죠.
예, 거기까지고요. 아, 세월호 관련해서는 저희가 삼 부에서 다루긴 할 텐데, 세월호 관련해서 한마디씩 하실 내용은 없어요?
어, 저는 간밤에 거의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는데, 특히 그 지역구 우리 박순자 의원 같은 경우는 팽목항에서 날을 세우고 있었어요.
예.
그리고 동료 의원으로서 문자도 주고받으면서 어, 세월호 인양 현장 상황에 대해서 좀 어, 공감도 같이 나누고 있었습니다.
예.
참 하늘이 도와서 이 바람, 파도, 물살 이 세, 세 박자가 지금 맞아 떨어져 가지고 지금 이제 완전한 지금 이제 인양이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이제 앞으로 바지선에 옮겨 가지고 한 열흘 정도 또 목포 신항까지 이렇게 무탈하게 어, 세월호가 이렇게 어, 운반이 되어지고 또 이게 무트로 끌어올리는 과정까지 아직까지 어, 안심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천칠십삼 일의 기다림은 어, 결국은 어, 우리의 바람대로 이렇게 이루어졌다는 일이죠. 이제는 어, 선체조사위원회가 어, 선체에 대한 이런 조사를 또 면밀하게 하고 또 한 점 의혹 없이 어, 세월호 수습에 관한 좋은 교훈을 남겨야 될 그런 문제죠.
이 시기가 탄핵 인용 직후에 이 인양 계획대로 훅 발표되고 진행되는 게 좀 의심스럽진 않으십니까?
아, 그래서 이 맨 처음에 지금 사상 대한민국의 조선업은 세계 일 위입니다.
예. 그동안 일부러 안 한 거 아닌가 하는. 예. 예.
기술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양업체를 국제 입찰로 통해 가지고 중국 업체가 선정된 것은 그만큼 우리 정부 해수부의 입맛에 따라서 세월호 인양에 관한 어떤 국민적 또 의혹이라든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없애기 위해서 그랬다고 그래요.
예.
저는 그런데 한편으로는 오늘 새벽부터 쭉 보면서 요즘 중국하고 이제 사드 보복 문제로 상당히 어려진 그런 어, 중국 관계를 볼 때, 어, 우리 조선업 기술은 충분하게 이 세월호를 인양할 수 있는 여력이 되는데,
조선업하고 이제 뭐 인양 기술하고 좀 다르다 하더라도, 하더라도 저는 이제 시점이 너무 이상하지 않냐는 거죠.
아, 뭐 그렇지만은, 어, 저 우리 세월호의 이제 인양이 왜 중국 업체에서 이루어지냐 이런 좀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시기 가지고
그러니까, 예. 너무 우연이지 않습니까?
아니면 박근혜 대통령이 만일 탄핵이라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어, 뭐 그게 이런 뭐 인양 시점이 결정되어지고 인양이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또 그런 혹한 의문을 가질 수도 있겠지만은 전혀 그럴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기각이었으면 발표됐을까요? 다섯 시간 후에?
근데 이 정권은 국민들을 우습게 알아요.
예.
지난 삼 년 동안 세월호 인양을 방해했던 그런 세력들이 존재하지 않았습니까? 예.
존재했죠.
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이 검찰에서 조사받고 나왔지 않습니까?
예.
이것도 국민들을 우습게 하는 거예요. 돈을 준, 뇌물을 준 이재용은 구속돼 있는데 돈을 받은, 받은 사람은 풀려났다?
구속영장 청구되겠죠. 설마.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청구되지 않을 거라고 보십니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런 정치적 전망은 거의 틀리시니까.
왜냐하면은
안민석 의원님, 역대, 역대,
이 대한민국 기득권 세력들이 국민들을 얼마나 우습게 보는지 압니까? 근데 국민들이 자기들보다 더 똑똑해요.
안민석 의원님, 역대 대통령들이 검찰 수사를 조사를 받기 위해서 검찰에 출석하고 난 이후에 일단은 다 기가 조치를 시켰습니다.
대통령까지 파면시키는 위대한 국민인데
그렇죠.
그러니까 좀 더 지켜보시고 난 이후를 가지고
긴급 체포는 하지 않았어요. 예.
아니, 역대 대통령이라는 게 이게 네.
이야기를 하시죠.
범죄 급이 틀린데 그걸 어떻게 역대 대통령들하고 다 같이 비교를 합니까?
예. 아니죠. 전두환 전 대통령도 내란이니까요. 훨씬, 훨씬이라고 할 수는 없어도 대단히 중요한 범죄였죠.
그럼
예.
그러니까 이
김총수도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속이 될 거라고 보세요?
저는 구속영장, 구속영장 발부되고 구속영장, 청구되고 발부까지 될 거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구속이 될 거라고 보세요?
구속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저는. 그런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야, 너무 어느새 안일해지셨네.
그러면 일단 오늘, <laughs>
긴장이 확 풀리셨네.
우리 안민석 의원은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김총수가.
예.
방송 진행자도 바로 디스해버려요.
근데 안민석 의원님이 이 최순실 관련한 여러 가지 미스테리들을 푸는 데는 대단한 역할을, 예, 일 등이죠, 일 등.
아, 일 등, 일 등 공신, 일 등 공신이죠.
근데 이제 정치적 전망은 대부분 틀렸어요.
그래서 그 좀 뭐 그런 측면은 있는데,
정치적 전망이요? 저 바른정당하고 자유한국당 보세요.
예.
이게 위장이혼 한 게 지금 계속 드러나고 있잖아요. 어제 홍준표하고 김무성 전 대표하고 만나서 서로 다시 합치자고 그랬잖아요.
그 얘기는 해볼 만한, 예, 그
예.
이렇게 지금 밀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얘기는 해볼 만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홍준표는 어, 이 위장이혼의 아무런 대상자, 관계자가 아니었지 않습니까?
예.
본인은 어, 사실상 경남지사를 하면서 늘 친박 또 박근혜 대통령으로부터 탄압받은 정치인이라고 늘 한이 맺혀 있는 사람이에요.
예. 그건 맞아요. 예.
그런데 무슨 그 사람하고 우리 바른정당이 위장이혼을 합니까?
자, 그러면은 바른정당의 오백만 국민이 듣는 이 교통방송에서 우리 저 김성태 사무총장님께 이제 공개적으로 제가 질문합니다.
그거는 맞지 않아요.
바른정당은 결코 네버 에버 순실이당하고 같이 하는 경우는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안민석 의원께서 저 분노의 그런 뭐 말씀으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까지 야기하게 된 최순실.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아, 저도 말, 말, 말씀 돌리는 거 보세요. 오늘 나오면서 우리 집사람이 김성태 의원님께 갑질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해서 오늘 제가 좀 젠틀하게 하려고 했는데 저 질문을 피해 가시잖아요.
아니에요. 저 봐요. 이 방송 시작하기 전에 아 저희 집사람이 김 의원님 갑질 그만하라고 그래서 제가 앞으로 좀 상당히 <laughs> 조심하겠습니다.
순실이당하고 지금 어떻게 어떻게 하려고 밀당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해놓고 불과 뭐 아직 십오 분도 안 됐는데 말 싹 바꿔버리고.
아, 제가 제 아내한테 오늘 혼날 망정 저 대답은 들어야 되겠어요.
뭘 매일 혼나지 뭐. 에브리데이 혼나죠 뭐.
순실이당하고 바른정당하고 앞으로 하, 합니까 안 합니까 같이.
아, 내가 이야기할게요. 이야기할게요.
네, 해보세요.
예. 김무성 전 대표, 홍준표 지금 지사와는 정치인이에요.
만나고 있죠. 예.
정치인이 이 조기 대선을 앞두고 정치인들이 이 대선판에 뭔가 역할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건 제대로 된 정치인이 아니죠.
그래서 순실당하고 밀당한다 이거죠.
지금 안민석 의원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지금 일 등 공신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민주당 내에서. 누가 뭐라 그래도 최순실의 국정농단은 안민석 의원 손에 의해서 이게 기획되어지고 또 설계돼서 또 제작 또 이렇게 완결까지 짓고 있잖아요. 그걸 부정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듯이 안민석 의원도 문재인 전 대표 당선을 위해서 지금 사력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 거꾸로 우리 진영에서도 아 김무성 전 대표와 홍준표 지사가 만나서 그러면 이대로 그냥 어? 최순실 국정농단 이루어졌다고 해서 문재인 전 대표에게 그냥 정권을 그대로 송두리째 상납하는 일은 그거는 맞지 않잖아요.
저 발톱을 지금 드러내셨어요.
아니야. 그러니까 아 이야기 들어보세요.
그 저 말씀이 결국에는 그렇게 될 거예요.
지금까지 이야기 많이 했으니까.
순실이당에서 친박 핵심들 한 열 명 정도 빼놓고서 나머지하고 바른정당하고는 함께 하게 될 겁니다.
자, 가만히 있어 보세요.
우리가 남이가.
본인은 이제 발언을 오늘 많이 하셨으니까 좀, 좀
그러니까요. 남는 시간은 주로
네, 알겠습니다.
상대 이야기도 들을 줄 알아야죠.
예, 자중하겠습니다.
단일화를 합니까?
자중하겠습니다.
단일화?
후보 단일화를 위한 노력은 비단 홍준표 후보 자유한국당만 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바른정당도 할 텐데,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를 비롯한 그 뭐 각 당에서 대선 후보가 선출되어지고 나면은 지금 현재 어 여러 형태로 정치 지형이 이제 바꿔지고 지금 어떤 형태로든지 작년 사일삼 총선 이후에 대한민국 정치 지형과 국가 권력은 연정시대로 가고 있어요.
이게
연정시대로 가는데 당연히 대선, 더군다나 이 조기 대선을 앞두고 후보자들 간에 후보자 단일화 문제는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닙니까?
당연히 이제 의논이 될 텐데, 제 말은 그 <clears throat> 한국당, 예를 들어서 홍준표 의원과 후보와 바른당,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일 위인 그 유승민 후보가 단일화할 가능성은 얼마나 된다고 보십니까?
뭐 저는, 저는 그 문제는 또 이십팔 날, 삼월 이십팔 날 <clears throat> 바른정당에서 후보가 선출되어지고 난 이후에 후보 자신도 상당한 부분 어, 결심을 가지고 판단할 문제지만은 바른정당의 대체적으로 의원들은 어, 아, 이 지금 현재 이 조기 대선 정국에서 어, 후보들을 대한 제대로 된 검증과 또 문재인 후보의 일방적인 독주, 최순실 국정농단의 이런 가시를 문재인 전 후, 대표가 일방적으로 혼자만 따먹는 그런 행상은 국민들에게 이 검증 문제도 발생하는 것이고, 대선 이후에 국가 권력 구조를 유독 문재인 전 대표만 지금 개헌을 대선 이후로 넘겼어요.
보시기에. 네. 어떻게든 단일화 해야 된다?
저 더듬거리, 더듬거리면서 하시는 저 말씀 속에 오늘 마수가 드러났어요.
그래서
그러지 마세요. 꼼수 부리지 마시, 마시고요.
아이 꼼수는 그쪽이지.
전쟁은 총칼로 하지만 정치는 명분으로 하는 겁니다.
지금 순실이당하고 바른정당이 다 후보 단일화하는 게 국민들에게 어떻게 비춰지겠어요.
그렇게 최순실의 국정농단은 제왕적 대통령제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고 주장하신 분이 안민석 의원이에요.
네.
그러면 이번 최순실 국정농단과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교훈은 이 국가 권력을 제왕적으로 유지하는 걸 이게 우리가 개헌을 통해서 바꿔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걸 어? 대선 전에 이 조기 대선 전에 할 수도 있지만은 이미 사실상 이번 조기 대선에서 거의 팔보 능선을 넘고 있는 문재인 전 대표의 당선이 확실시 되는 시점이니까 지금 안민석 의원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굳이 대선 전에 이 개헌을 할 필요가 있겠냐. 대선 이후에 판단하자는 건데 이 말은 한마디로 문재인 전 대표도 유일하게 패권 정치가 이제 박근혜 대통령 패권 정치는 이제 거의 멸망 단계예요.
알겠습니다. 아무튼
남은 패권 정치는 문재인 전 대표의 이 패권 정치를 걱정하는데 이걸 또 제한, 제왕적 대통령제로 뒷받침하겠다는 것은 저는 대단히 우려되죠.
예, 그리고 이 방송 마치기 전에요. 제가 일베 판사라고 표현했던 부분이 좀 가, 가했던 표현입니다.
예.
예.
예, 그, 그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건 뭐 농담처럼 와갔던 얘기를 가지고 진짜처럼 진지하게 말씀하시면은 오해도 받고, 예.
네, 네. 예, 그래서 아무튼 제 방점은 공정한 재판, 예, 새로운 판사께서 국민들이 보기에 아, 참 공정하다라는 어, 그런 국민들이
뭐 그렇죠.
웬일로 또 사과를 다 하시고 생방송 도중에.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사과는 아니고요. 아무튼 공정한 재판, 공정한 재판, 이것을 정말
네.
안민석 의원은 늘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김성태, 안민석 의원이었습니다.
이제 진행을.
최용석이라는 사람이 지금 행방불명이 되었습니다. 최용석은 최태민의
그건 뭡니까? 동생, 동생의 아들, 예.
조카죠. 어, 동생의 아들이니까. 어, 이 사람이 팔십구 년에 최, 어, 박근혜 신당동 집에서 살았던 분이에요.
어, 박근혜 전, 박근혜 전 대통령과 하여튼 관련이 깊은 인물인데, 예, 최태민 씨 아들이고, 예.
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 집에 살았을 정도니까. 네. 이분이 연락이 한 십, 십 일 전부터 끊겼어요, 지금.
연락 끊겼다고요?
네.
예.
전화 신호,
이분과 누가 주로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 연락이 끊겼다는 거죠?
최태민의 아들인 최재석 씨가, 최, 최재석하고 최용석과는, 어, 저, 사촌이지 않습니까?
아, 최태민 씨가 살해당했다고 주장한, 예.
사촌 간에 가깝게 지냈어요. 십 일 전까지.
최재석 씨는 이제 최태민 씨 재산을 그 최순실 씨 일가가 가져가고 뭐 살해 의혹을 제기했던 분이죠. 예. 예, 아버지가 살해당했다고 주장하신 최태민 씨 아들이죠.
아버지가, 어, 타살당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분의 사촌에 해당되는, 예.
그래서 이제 그부 사촌들끼리 하루에도 몇 번씩 통화하고 그랬는데 십 일 전부터 연락이 좀 두절됐어요.
예. 아, 그렇게 최, 최재석 씨가 얘기합니까?
그래서 음, 그럼요. 우리 최재석 씨는 저자들이 자기에게 신호를 지금 보내고 있는 거 아닌가. 조심해라고. 정국은 힘 있는
공안은, 그렇죠.
그, 그러니까 지금은
자들이 하는 건데
정부에서.
공항 정국이 없어요.
저 같은 뭐 예? 무줄도사 나부랭이가 무슨 공안 정국을 조성하겠습니까?
자, 하여튼 이재명 부장판사에 관련해서는 후속 취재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얘기, 예, 거기까지고죠.
그러니까
그죠?
아, 당연하죠.
예, 거기까지고요. 아, 세월호 관련해서는 저희가 삼 부에서 다루긴 할 텐데, 세월호 관련해서 한마디씩 하실 내용은 없어요?
어, 저는 간밤에 거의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는데, 특히 그 지역구 우리 박순자 의원 같은 경우는 팽목항에서 날을 세우고 있었어요.
예.
그리고 동료 의원으로서 문자도 주고받으면서 어, 세월호 인양 현장 상황에 대해서 좀 어, 공감도 같이 나누고 있었습니다.
예.
참 하늘이 도와서 이 바람, 파도, 물살 이 세, 세 박자가 지금 맞아 떨어져 가지고 지금 이제 완전한 지금 이제 인양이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이제 앞으로 바지선에 옮겨 가지고 한 열흘 정도 또 목포 신항까지 이렇게 무탈하게 어, 세월호가 이렇게 어, 운반이 되어지고 또 이게 무트로 끌어올리는 과정까지 아직까지 어, 안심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천칠십삼 일의 기다림은 어, 결국은 어, 우리의 바람대로 이렇게 이루어졌다는 일이죠. 이제는 어, 선체조사위원회가 어, 선체에 대한 이런 조사를 또 면밀하게 하고 또 한 점 오후 없이 어, 세월호 수습에 관한 좋은 교훈을 남겨야 될 그런 문제죠.
이 시기가 탄핵 인용 직후에 이 인양 계획대로 훅 발표되고 진행되는 게 좀 의심스럽진 않으십니까?
아, 그래서 이 맨 처음에 지금 사상 대한민국의 조선업은 세계 일 위입니다.
예. 그동안 일부러 안 한 거 아닌가 하는. 예. 예.
기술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양업체를 국제 입찰로 통해 가지고 중국 업체가 선정된 것은 그만큼 우리 정부 해수부의 입맛에 따라서 세월호 인양에 관한 어떤 국민적 또 의혹이라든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없애기 위해서 그랬다고 그래요.
예.
저는 그런데 한편으로는 오늘 새벽부터 쭉 보면서 요즘 중국하고 이제 사드 보복 문제로 상당히 어려진 그런 어, 중국 관계를 볼 때, 어, 우리 조선업 기술은 충분하게 이 세월호를 인양할 수 있는 여력이 되는데,
조선업하고 이제 뭐 인양 기술하고 좀 다르다 하더라도, 하더라도 저는 이제 시점이 너무 이상하지 않냐는 거죠.
아, 뭐 그렇지만은, 어, 저 우리 세월호의 이제 인양이 왜 중국 업체에서 이루어지냐 이런 좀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이 시기 가지고
그러니까, 예. 너무 우연이지 않습니까?
아니 뭐 박근혜 대통령이 만일 탄핵이라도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어, 뭐 그게 이런 뭐 인양 시점이 결정되어지고 인양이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또 그런 혹한 의문을 가질 수도 있겠지만은 전혀 그럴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기각이었으면 발표됐을까요? 다섯 시간 후에?
근데 이 뭐 그렇게 의심을 하는데 어쨌거나 이 방송을 들으시는 대한민국 오백만 국민이 듣고 있는 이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들으시는 최, 최용석 씨 아니면 주위의 사람들이 제보를 해주셔야 됩니다.
음.
살, 네, 네.
최용석 씨가 갑자기 사라졌다. 어, 박근혜,
만약에 일주, 앞으로 일주 동안에도 그분이 연락이 없으면은 이거는 경찰이 어, 실종으로 단정하고 여기에 대한 어, 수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신당동 자택에 어, 살았던 아주 가까운 최적, 최재석 씨의 사촌 동생이자 최태민 씨의 아들.
음.
이분이 열흘 전부터 갑자기 모든 연락이 끊어졌다.
네.
이거네요. 예.
그리고 최재석 씨도 그렇고 조용래 씨, 조순제의 아들, 임선이의 그 손자가 되는 사람이죠.
예. 예. 최태민 씨의 부인의, 어,
임선희, 임선희의 아들이
부인의,
어부다들이죠.
조순제의 아들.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전,
예.
복잡해요.
전 남편의 아들이죠.
예. 아, 그러니까 이게 가게가 복잡한데요.
그러니까 모, 모계의, 모계 쪽에, 모계 쪽에, 모계 쪽에 외손자.
예. 조용래, 또 하나의 가족이란 책을 책을 썼지 않습니까? 조용래 씨, 그 다음에 최재석 씨, 또 뭐 고영태, 노승일, 이 내부자들이잖아요.
예, 조영래 씨. 예. 예.
이 국면에서 이 내부자들이 굉장히 신변의 위험을 느끼고 있어요.
예. 내부 고발자들.
예, 예.
그렇게 파악이 되셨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아, 물론 저도
음.
아, 그 중에 안민석 의원 자신도 포함되고 있다고 지금 상당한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 저도 느끼죠. 밤에 밤길 혼자 다니면은
예.
신변의 위협을
별 생각이 다 들어요. 그래서
혼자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 아니고 뭔가 실제로,
아, 신변을 그렇게 위협을 느끼는 거죠. 각자들이. 그래서 이, 이런 느끼, 위협을 느끼는 사람들이 수일 내로 모여서 서로가 지금 뭐 느끼고 있는, 현실적으로 최재석 씨 같은 경우에도 미행을 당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뭐 그런 얘기는 여러 번 하셨죠.
노승일도 당했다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노승일 씨도 여러 차례.
저도 이상한 일을 최근에 겪었고요. 그래서 서로의 좀 이 상황들을 공유하면서 공동 대처를 할 필요가 있다는 그런 지금 결론에 지금 다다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민석 의원의 공동대처는 또 다른 또 이 정보나 아, 이런 제보를 또 얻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고,
아, 이 신변의 위험을 느껴보지 않은 사람들은 상상하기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저는 정권이 바뀌면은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게 오촌살인 사건에 대한 이 수사를 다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신변 위협을 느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 이해 못한다는 말은 저는 이해합니다.
아, 안민석,
아니, 김총수도 사 년 전에 파리에서 이렇게 느꼈던 거 아니에요.
저도 이해합니다.
그래서 도망 다녔던 거 아니에요.
안민석 의원은 실질적으로 아, 뭐 외국에 나와도 지금 호텔방에서 잠을 제대로 자지 않고 지금 로비에서 새벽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백 일 동안.
예.
잠자는 그런 사실도 있어요.
어, 불안해가지고요.
그런 정도로 본인이 불안해하죠.
아, 실제로 당사자들은
예.
어. 그건 제가 확인도 하고 있어요.
저도 오촌살인 사건 할 때, 그 뭐, 두바이에 가서 할 때, 하여튼, 안 겪어본 분들은 모르는데 무서워요, 실제.
두려움을 느껴요. 예. 음.
예. 소리 소문 없이 이 사망한 분들을 눈앞에서 이제 확인, 여러 차례 확인하고 나면,
아무튼 저희들이 최용석 씨를 이 뉴스공장에서 한번 찾아봅시다.
하여튼 뭐 안민석 의원이 또 아주 기획적으로 공안 정국을 이렇게 형성하는 그런 의도는 아니겠죠.
모르겠어요. 예. 공안 정국은 아니고.
지금은 뭐 공안
공안.